39킬 뭐야?
어허, 그런 말씀 하시면 저희 28kill 솜브라가 서운해하잖아요. 하지 마세요.
<laughs>
장난인 거 알지? <laughs> 삐지면 안 돼.
18킬도 상대 딜러보다 훨씬 많이 먹.
<laughs> 삐지면 안 돼. <laughs>
존나 서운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보자.
아나가, 저 아나가 잘못하니 계속 나를 자꾸 꼽주고 있어, 아나가.
<laughs>
아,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 소전.
어, 낚시 한번 가는 거다.
소전 필, 소전 필, 소전 필, 소전 필, 소전 필.
어, 여기, 여기 캐서디 있어.
소전 계속 필이야, 필이야. 한 대만 때려. 루시우 반, 루시우. 아, 미안, 내가 밀었다. 아, 나이스!
한번 먹을게, 한 칸만. 에라이. 빼버려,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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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비빌 수가 있나? 겐지가! 아유, 겐지야.
아, 아.
<laughs> 아니, 잘했어, 잘했어. 이거 한 칸 먹으면 진짜 크거든? 진짜 저 한 칸으로 이길 수 있어. 완막해보자.
확실해? 확실한 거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내가 수비 때 10kill 할게. <laughs> 내가 수비
<laughs>
때 더 할게. 할 수 있어. 우리 애쉬도 딱 2000일만 더 넣고.
야, 톨비 어때? 톨비 괜찮냐, 톨비?
어, 근데 진짜 좋을 듯? 상대 루시우 키리코고 좋을 것 같은데?
탑이 좋아. 맞아, 맞아.
해저도 들어온다. 밀었어? 얘도 벽이야?
아, 부셨어.
해저도 반피. 오케이. 나이킹 뺄게, 뺄게 바로. 천천히.
나도 뺄게.
우리 애쉬 살려야 돼. 아이고. 루시우 반피.
어어어?
할만해, 할만해.
어, 야, 이러면 안, 야, 뭐, 야, 나 살려줘.
해저드 1벤.
야, 아, 소송
키리코 짤, 키리코 짤.
여기.
개피, 소송 개피야, 소송 개피. 피렸어.
아, 못 잡았다.
오, 이러면 위험해?
제발, 제발, 제발.
나 붙어볼래? 아이고.
포인트, 포인트.
이번에 못 가. 아이고, 이거 애쉬 너무 혼자 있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렇게 연승을 많이 하는데 쉬러 가신다고? 정말 아쉬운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돌려.
오케이. 아, 좋네요.
아, 네.
아, 이게 못 찾는 게 아니고 <laughs> 못 빠져나오게 막고. 아이. 한조 입 빠짐? 위도 오른쪽이지.
아이고, 미안. 오른쪽 있지. 머리,
잡았어? 살 수 있을까?
나이스.
키리코 반. 키리코 필. 방울 빠졌고.
잠깐만, 힐 안 돼. 아, 화물 잘 뺄게요.
거점, 거점.
<laughs> 나는 위도우였어.
아, 이거 죽었는데? <laughs>
그지.
그치?
와, 우리 이러는 상대로 이긴 거야? <laughs>
아, 나.
키리코 필. 아, 까비. 아, 순복. 자리야 필. 잡았는데?
아니, 원? 위도 왼쪽.
위도 잡을 수 있나? 머리 깠어, 머리 깠어요. 잡아줘요.
오. 자리야 쉬는 중. 위도 정면. 힐 밴 빠짐.
아나 피 별로 없어요.
오케이.
지금도 없는데?
위도 확인, 위도 확인.
위도 방.
위도 반피야. 제가 잡음, 제가 잡음.
어, 병 나이스.
필이에요. 잡아, 필이야. 진짜 필이야. 안 때릴게. 빨리 잡아가세요.
오케이. <laughs> 한조 이 빠짐.
또 내렸다. 한조.
나이스 키리코. 너무 잘 따라왔다. 오! 나이스. 너무 잘 들어갔다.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나이스.
확인하게. 이거 자리야 제가 본 거점 밀어요, 거점 밀어요, 거점 밀어요. 야, 겐지 뭐야 이거. 겐지 뭐야, 겐지 뭐야. 겐지 뭐야. 필.
와우.
어디를 막을까? 여기를 막을까?
달리?
못 오지롱.
나이스.
그 탱차이가 제가 잘해서 탱차인 거죠?
<laughs>
빨리 정확한 기술 부탁드릴게요.
먹었네. 먹었네. 먹었네.
뭐?
저 장치 좀.
아, 이래놓고 장치를 이래놓고, 어? 키리코 머리 안 돼. 잡았어? 내려오면 힐, 내려오면 힐. 야! 우리 거점 밀자, 거점 밀자. 벤처 반피. 들어갔고. 라인 와요, 라인 와요. 라인 궁 올 거야, 라인 궁 올 거야. 아, 나 누웠다. 살렸는데? 힐 줄게, 힐 줄게. 나오면 힐, 나오면 힐. 아, 까비! 위도우 반.
아무래도.
야, 나 못 들어, 이거. <laughs> 까비야. 아, 이거. <laughs>
<laughs> 미안해.
아유, 나노.
나도 괜히 썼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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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짤. 위도우 여기. 벤처 오는 거, 벤처 오는 거. 벤처 부조화.
야, 힐 안 돼.
도 부조화. 도 던졌는데? 도 던졌는데? 거점 밀자, 거점 밀자, 거점 밀자, 거점, 거점, 거점.
안 돼. 나이스. 우리 힐 없어요.
자리야, 나이스. 거점? 아, 까비. 자리야, 근데 이걸 얘는 못 이길 것 같아. 루시우로 갈게. 10분만 버텨봐.
아니, 죽어.
아, 이거 아깝다. 아, 자리야 잘했어. 자리야가 4명 잡았어, 마지막에.
벤처 왼쪽 도는 거 확인.
아이고.
벤처 필, 벤처 필. 잡았어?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거 아닌 거, 이거, 이거, 이거.
거기 비비면 안 되는데?
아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둔피 왔다, 2층에.
2층 유지하려다가 조졌네, 이거. 아니, 궁 있는데. 아, 끼우면 안 돼.
아, 어머나.
괜찮아?
덩까지?
잘 끌었다, 잘 끌었다, 잘 끌었다. 근데 잠깐만, 거점, 거점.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위도우 반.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거점에, 거점에, 거점에.
우리 화물. 괜찮.
잡았어. 아, 잠깐만, 궁 너무 많이 썼나?
없어, 없었어.
<laughs> 쟤네 둔피궁 빠졌고, 여우길 빠졌고. 쟤네 위도우 픽 바꿨어요.
와! 너무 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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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안 죽어, 안 죽을걸, 안 죽을걸, 안 죽을걸.
나이스.
이러면 겐지 부조화. 반피. 안 깨울게, 안 깨울게. 잡았어.
또 온다, 온다.
해저도 반피. 필, 필, 필.
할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아줘!
야! 잡았다! 윈스님 우리 힐러 앞에 있어요. 우리 힐러 앞에 있어.
우리 벽.
케어 좀, 케어 좀. 티라님 미안. 나 저거 못 줬다. 해저도 반피. 반피야.
갈렸어요.
필, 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천천히. 아나 걸렸고. 아나원.
몇 다운?
우와, 나 녹는다.
아나 짤.
아나컷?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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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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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한대 야탄데.
할만하지?
다 필이야, 다 필이야. 한 대만 쏴줘, 한 대만 쏴줘. 1대1, 1대1, 마지막 1대1. <laughs>
그냥 씨발.
나이스. 오케이, 춤까지, 춤까지.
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조입니다. 또 이제 이번 영상이 특전 영상이 아닌 이유는 제가 세이브가 워낙 많이 밀려 있어서, 심지어 아직 이게 12월 영상이거든요. 옛날 영상, 특전 패치 전 영상들을 먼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세이브가 워낙 많다 보니까 세이브를 털면서 중간중간 최신 영상을 끌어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일을 안 해서 이렇게 된 것 같긴 한데, 제가 라섹도 급하게 하고 눈이 괜찮아지고 나서 여행도 갔다 오다 보니 요새 열심히 못했네요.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비록 옛날 영상이더라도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충분히 재미있는 영상들로 준비할 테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즐겁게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